내비, 우리에겐 내비게이션으로 불리는 전자길잡이. 이 내비게이션에는 알려지지 않은 비밀이 있다. 조선시대 대동여지도를 만든 김정호는 어명에 의해 노비들을 모아 지도로 길을 신속 정확히 찾는 시험을 보았다. 그중 유난히 빠른 노비들을 모아 길찾기에 특화된 노비인 내비를 길러내었다. 그들은 어디든 신출귀몰하게 찾기 때문에 궁에서 은밀히 길러져 팔도를 누비게 되었다.
내비들은 주로 기밀을 다루는 임무를 맡았기 때문에 이들의 존재는 극비였고 내비들의 수는 엄격히 제한을 두었습니다. 칠백팔십일 명. 내비들의 존재는 역사책에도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역사 속의 유령이죠.
사실 내비가 생겨나기 전 신라에는 소부두마라는 말이 있었다. 김유신 장군의 말이었는데 목적지를 말하면 그곳으로 정확히 데려다 주었다. 당시 술에 취한 김유신은 기생집을 우리 집으로 입력했었고 기생집으로 태워간 소부두마는 목숨을 잃게 되었다. 내비들은 대개 삼 인 일 조로 움직였다. 번갈아 앞으로 달려나가 실시간으로 가장 빠른 길을 찾으며 진행했다고 한다. 내비 자부심의 상징인 어깨의 나기는 이 삼 인 일 조의 내비를 의미한다. 조선 후기에 인력거꾼으로 위장해 암암리에 활약하던 내비들은 일제가 침략하자 고종 황제의 마지막 명에 따라 세계 각지로 흩어지게 되었다.
내비들은 도주 능력도 뛰어나 땅굴을 파면서 도망치기도 했는데 땅속에서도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디알 기능은 아마 최근에 개발된 걸로 아는데 지피에스도 없는 시대에 어떻게 그랬는지 대단하죠?
당시 영국으로 도피해 신분을 감추고 살던 한 내비가 천구백이십칠 년 최초의 내비를 만들게 되었다. 그는 자기 신분의 단서를 넣어 이름도 내비라고 지었다. 이후 고증을 통해 칠백팔십일 명 내비의 존재를 알게 되었고 내비들의 기술을 모두 담은 최첨단 내비를 만들었고 이름도 칠백팔십일 명 내비의 얼을 기리는 의미로 에스 칠팔일 브이로 명명했다. 칠백팔십일 명의 내비. 그들은 아직도 우리의 길잡이로 살아 숨쉬고 있다.